2025년 10월 25일 미국 증시 한눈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인플레 완화와 AI 기대감 속에 뉴욕 증시가 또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9월 근원 CPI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연준이 금리를 더 내릴 거란 기대감이 확 퍼졌죠. 시장에선 이미 다음 주 0.25% 인하를 거의 확실시하는 분위기입니다. 심지어 양적 긴축, 즉 돈줄 재던 정책을 조기 종료할 수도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이건 유동성 확대 주가 상승 신호로 받아들여졌어요. 테슬라는 롤러코스터. 실적은 아쉬웠지만 머스크가 로보택시 로봇 AI 비전을 강조하면서 주가가 하루 만에 급락 급등 다시 급락. 단기 실적보다 AI 미래 성장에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주도 뜨겁습니다. 미국은 양자 컴퓨팅 기업 투자설, 그리고 미리 AI 바이오 등 7대 기술 협력 추진 소식까지 미중 기술 전쟁 속에 미국 동맹 기술력이 더 강화될 전망이에요. 전문가들은 연준 완화 계절적 강세 자사주 매입으로 연말 랠리가 본격화될 거라고 전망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증시 한눈 브리핑이었습니다.